이제 따라하는 기도 저자이고 그리고 유튜브 장재기 TV 운영하고 있는 장재기 목사입니다. 예. 그냥 교회 가고 싶어가지고 한번 처음 교회를 갔는데, 근데 이제 그 문 앞까지 가는데 그 안에 못 들어가겠더라고요.
혼자요?
그래서 그 앞에 뭔가 모를 다른 세계 같은, 그래서 거기까지 갔다가 들어가지는 못하고 그냥 다시 돌아오고, 그 다음에 학교 가가지고 교회 다니는 친구를 물어봐서 그 친구한테 이제 교회를 한번 데리고 가주면 좋겠다.
턱이 있어요? 아,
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가게 됐죠. 근데 이제 뭐 신앙에 대한 어떤 관심이라기보다는 그냥 가서 재밌게 노는 그게 좋아서 교회를 이제 중학교 때 다녔던 것 같고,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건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났고요. 제가 제일 곤란했던 게 신학교 1학년 처음에 딱 갔는데 자기소개하라고 하면서 그 자기 사명과 비전에 대해서 얘기하라고 하는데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.
20살.
다 뭐냐면 뭐 무슨 사역을 하겠다, 뭐 청소년 사역을 하겠다, 뭐 찬양 사역을 하겠다, 뭐 다 이런 이유가 있었는데 전 그게 없었어요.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예수님 만나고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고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 좋고, 한참 기도하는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너무 좋은데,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좋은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더 오래 같이 있을 수 있을까, 이제 이 생각을 하는데 목사님은 교회에 늘 계시잖아요. 그래서 야, 그럼 나도 한번 목사님 한번 돼보고 싶다. 그래가지고 이제 전사님에게 저도 한번 목사님이 되고 싶은데 목사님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봤더니 그 신학교라는 게 있는데 신학교에 가면 이제 목회자가 될 수 있다, 목사님이 될 수 있다, 이 얘기를 듣고서 그때 이제 신학교라는 것도 처음 알고, 그래서 그냥 신학교에 가게 된 거예요.
네네.
뭐 어떤 사역을 하겠다거나 어떤 비전이 있거나 목회자로 어떤 콜링이 있거나 이거보다는 그냥 하나님과 더 오래 같이 있고 싶고 이제 그 마음에 나도 목사님 되고 싶다.
네네.
뭐 이게 제가 이제 신학을 처음 하게 된 계기예요. 제가 이제 찬양 사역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면,
네.
하나님께서 젊은이 사역에 대한 부르심을 주셔서 이제 지구촌교회 대학지구에 처음 왔는데, 그때 이제 전사님께서 이제 찬양인도를 하면 좋겠다. 그래가지고 이제 찬양인도 안 하고 싶다. 찬양인도 못한다. 그리고 저는 목회를 하기 위해서 왔고 젊은이 사역을 하기 위해서 왔다. 그래서 이제 거절했거든요. 찬양을 뭐 배운 적도 없고 뭐 잘 하지도 못하기 때문에.
근데 이제 기도만 해보라고 하더라고요, 전사님이. 근데 이제 기도도 하기 싫다고. 근데 이제 기도라도 해보라고 해가지고 알았다 그러면 기도할 테니까 기도하고 나서는 그러면 더 이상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면 좋겠다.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는, 그 중에 계속 새벽 예배 드리는데 뭐 특별하게 하나님 응답 없으셨는데 그 주간 목요일이었어요. 목요일 새벽 예배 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주셨냐면 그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 그 오병이어 말씀이 딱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. 제가 고등학교 때 했던 기도가 생각났어요. 하나님 저 기타 좀 가르쳐 달라고. 왜냐면 기도하는데 그냥 노래만 부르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보다 사람들한테 보이는 거 말고 그냥 혼자 기도하면서 기타 칠 수 있는, 찬양할 수 있을 정도 기타면 된다고 제가 그 기도를 했었거든요. 그때 그냥 제가 그 정도 수준이었어요. 누구 앞에서 뭐 기타 치진 못하고 그냥 혼자 진짜 이렇게 기타 조금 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딱 생각나게 하시면서 그때 그 기도가 딱 생각나는 거예요. 그래서 네가 하는 거 아니다. 내가 한다. 그러면서 그 말씀 주셔서 이제 처음 이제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인도를 했죠. 그래서 찬양 인도에 대한 개념도 없었어요. 15분 찬양하는데 13곡 불렀어요.
아니요.
그냥 좋아하는 찬양 1절씩 쭉 메들리로 완전히 뭐 개념이 없이 그냥 찬양 인도를 이렇게 시작했었던, 하나님이 젊은이 사역을 하는데 하나님 저에게 이제 어떤 말씀 부르심을 주셨냐면 이사야 61장 말씀으로 주셨어요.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심이라. 이 말씀을 새벽 기도하는데 그 말씀이 떠오르게 해주셔서 아, 처음 그 말씀을 받고서는 아, 하나님 나를 빈민사역으로 부르시는가 보다. 그래서 빈민사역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 이제 큐티 나눔을 했던 그룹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제 이제 하나님이 부르심을 이야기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예전에는 588이 빈민이었고 청계천이 빈민이었는데 지금 우리 시대의 빈민이 누구인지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좋겠다. 한 그 전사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해주셔서 아, 하나님 그러면 이 시대의 빈민이 누구냐고, 제가 어디로 가야 되냐고. 그런데 이제 그때 기도하는데 가정에서 버림받고 사회에서 소외된 젊은이들이 이 시대 가장 큰 젊은 빈민이다, 가난한 사람들이다, 이런 말씀을 주셔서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제 주일학교 그 전도사 콜링이 있었는데 그걸 하지 않고 여기 그냥 학생으로 왔죠. 처음에 이제 직종교회 젊은이 대학부 왔는데 제가 제일 빈민이더라고요.
여기 뭐 분당 지역, 뭐 이 지역이 워낙 다 잘 살고 부유하게 사니까 여기서 내가 무슨 빈민 사역을 하나 그랬는데 한 형제가 이제 찾아왔어요. 부모님이 소위 말하는 잘 나가는 분이세요. 근데 저희 집은 일주일에 한 번 식사한다고. 가족들이 다 같이 일요일에. 엄마는 2층에 살고 아빠는 1층에 살고. 근데 이 두 분이 또 다른 분들이 계시고, 근데 사회적 지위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사시는, 예, 그 얘기를 한 형제가 막 이제 울면서, 근데 되게 우울증까지 굉장히 심한 상태에서, 근데 그 얘기 듣는데 되게 충격적이었죠. 왜냐면 상상할 수 없는 이 스토리여가지고, 야, 이걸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나 이제 답을 못 찾겠더라고요. 근데 그리고 난데 또 한 자매가 와가지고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가족에게 성폭행을 당한 자매. 근데 저한테 처음 그 얘기 한다고 하면서 3시간을 넘게 계속 우는 거예요. 이제 그런 일들이 계속 생기면서, 아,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날 이곳으로 보내셨구나. 이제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이 아이들을 돕지? 근데 뭐 제가 제 영역 밖의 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상담을 받기 시작했어요. 내가 이 아이들을 상담하려면 공부해서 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고 내가 직접 상담을 받아야겠다. 그래서 개인 전문 심리치료를 거의 한 200회 정도를 받았어요. 그러면서 이제 그 아이들 같이 이렇게 상담하고 돕는 사역을 하게 됐죠. 그 일이 저한테는, 아, 내가 여기 하나님 와야 하는 이유, 또 하나님 날 이곳에 보내신 이유를 또 알게 했던 그게 기억이 나네요. 이제 제가 20년 딱 지구촌에서 사역하고 개인적으로 그냥 안식년의 시간을 갖기로 했어요. 그래서 아내랑 같이 기도하면서 사역을 내려놓고, 한 텀의 사역을 이제 내려놓고, 이제 또 시작하면 20년 또 한 텀 하면 이제 그 정년이 되니까, 그래서 다시 20년을 달리기 위해서 한 1년 정도 좀 쉼의 시간을 갖자. 그래서 아내하고 같이 안식년을 갖기로 하고 쉬면서 한 가지 약속을 했는데 그게 뭐였냐면, 매일 가정예배를 드리면 좋겠다, 우리가. 그래서 가정에서 매일 가정예배를 같이 아내랑 드렸는데, 이제 그 시간이 되게 좋았어요. 아내에게도 되게 회복의 시간이 되었고 저에게도 굉장히 큰 축복의 시간이었는데, 하루는 이제 가정예배의 말씀 중에 하나가 우리의 삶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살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주셔서 내가 뭘 도울 수 있을까, 지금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는데, 그날 이제 아침에 있었던 일이 떠오르는 거예요. 네. 핸드폰으로 이렇게 카톡에 보면 생일을 알려주잖아요. 그래서 한 친구 생일이어가지고 이 친구 생일을 어떻게 축하해줄까 하다가 기도문을 써서 보내줬어요. 그 친구에게 짧지만 조금 긴 어떤 그런 기도문으로 축복하는 기도문을 보내줬는데, 그 친구가 이제 답장이 왔는데, 이런 그 생일 선물은 처음이라고, 너무 감사하고 뭐라고 답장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, 근데 너무 힘이 된다고 답장을 보내줬는데 그 일이 생각난 거예요. 그래서 기도가 어려운 분들에게 한번 기도의 도움을 드리자. 그래서 기도문을 그냥 핸드폰으로 녹음해가지고 영상을 업로드를 한 거죠. 그래서 그냥 많은 사람이 볼 거라고 그 당시에 전혀 생각하지 않았고, 그냥 기도가 어려운 분이 이 기도문을 통해서 이렇게 도움을 받으면 그거면 좋겠다. 그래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했는데 또 하나님이 이렇게 이때에 또 이렇게 쓰셨던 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그래서 기도문을 시작하게 됐어요. 그 규장출판사 대표님 만나가지고 교제하는데 이제 사역을 어떻게 계획하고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이제 담임 목회자 청빙 건도 좀 얘기가 있었고 또 부목사로 이렇게 연결된 부분도 있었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사인 주지 않으셔서 그냥 다 내려놓고 아내와 함께 하나님이 사인 주시고 부르심 있는 곳으로 가자. 그렇게 해서 이제 원래 올해 사역을 또 내려놓은 상황이었거든요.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에서 기쁘게 사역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이제 그런 마음 주셔서 올해도 다 내려놓고 있었는데 이제 대표님 만나가지고 이제 그 얘기를 하는데 지금 무슨 얘기 하는 거냐고. 하나님이 지금 이 유튜브라는 엄청난 사역의 자리로 이렇게 인도해 주셨는데 이걸 사역처럼 하셔야 된다고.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듣는데 한 번도 이걸 사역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 말씀 들으면서 아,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신 거였구나. 나는 이건 그냥 잠깐 그냥 돕는 거라고 생각하고 나는 새로운 사역지를 지금 기다리고 하나님 인도하시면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대표님 말씀이 저한테는 이렇게 하나님 음성처럼 들렸어요. 그래서 올해부터는 그래서 아, 그럼 이걸 내가 사역처럼 하자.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이제 에너지를 사역하듯이 지금 이 사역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외부 집회 사역하고 유튜브 이거 영상 하는 사역, 이 두 가지 사역을 하고 있는데 하다 보니까 <laughs> 교회 사역하는 것처럼 또 점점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게 되더라고요. 이게 사역처럼 하게 되니까. 근데 또 그래도 그 성도님들 댓글 남겨주시는 거 보면서 격려도 받고 또 힘도 얻고 그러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간 안에 그냥 저에게 주어진 그 사명이라 생각하고 하고 또 하나님이 그 다음 어떻게 인도하실지는 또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
제가 뭐 계획 세우고 꿈을 꾸고 이거보다는 그냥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걸음 안에서 순종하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는 게 저한테는 재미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계획 세워서 그걸 이루는 것보다는 그냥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자리에서 또 하나님이 일하시고 또 열매 맺게 하시는 것들을 보는 것으로 만족하기 때문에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은 저한테는 하나님이 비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님 부르심에 따라서 순종하며 가는 거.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마음의 바람은 어떻게 성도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? 이게 저한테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인 것 같아요. 그 기도를 통해서든 뭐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든 뭐 다른 방법을 통해서든 어떻게 이분들에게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? 이제 그게 저한테 질문이 되고 또 기도하는 기도 제목입니다.